악기에 관한 정보로 꽉 차있는 기어타임스입니다.
을중갑을 지향하는 B급 인터넷 악기 리뷰 기어타임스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Ibanez가 이십오 년이 됐다고 합니다.
네, 오래됐네요.
그래서 음, 예, 예, 그렇죠.
근데 아직 젊네. 젊은이네.
근데 XXV, 그러니까 라틴 숫자로 이십오를 뜻하는 거겠죠?
음, 그렇군요.
엑스엑스브이니까 알지 원 이십오 모델 알지 프리미엄 시리즈입니다.
네. 네.
자, 지금 색깔이 너무 화려해갖고 <laughs>
참, 진짜 누, 눈이 막 아플 지경으로 정말, 와.
색깔이 두 종류로 출시되어 있습니다. 이거 이렇게, 이렇게 눈이 아픈 빨강하고 눈이 아픈 연두색 이렇게 두 개.
네.
<laughs> 그나마 예, 연두색은 좀 너무한 것 같고요.
<laughs> 눈이 아픈.
그래서 최대한 예.
네. 그 예전에 한번 봤었죠? 와, 진짜 막 눈이 막 횡횡 돌아가죠?
<laughs> 그 딱 두 개 나왔습니다.
네.
이십오 주년 anniversary 모델.
네.
야, 음, 이게 이걸 뭐라고 읽습니까? Fluoro, fluorescent pink.
네.
그리고 fluorescent yellow. 눈이 아픈 핑크, 눈이 아픈 옐로우. 이 소리인가 봅니다. <laughs>
<laughs> 네, 자의적인 해석으로 가득 찬, 네, 기어타임스 보고 계십니다.
야, 이게, 야, 이거 아이, 아이 패드 좋다 이거.
네.
자, American basswood body. 음, 그러네요. 그리고 jumbo fret이고 엣지 제로 투 브릿지 시스템이 돼 있어갖고 다 그 연주감이 좋고 이제 튜닝의 안정성이 좋지만, 자, 메이플 넥에 이제 그 티타늄 저 뒤에 한번 보여주시죠.
그렇습니다.
그 뭐 이렇게 중간 중간에 Wizard maple에다 walnut이 두 군데 딱 들어가 있어가지고 예, five piece neck walnut이고 로즈우드가 딱 장착됐고 여기 이십오라고 써있네요.
네, 제가 좋아하는 five piece neck이죠? 네. 네, 그렇습니다.
음, 좋네요.
그래서 뭐 그렇겠죠.
예, 그래서 그 저 제가 이제 키보드를 잘 못 칩니다만 키보드가 또 인우 씨 있는 데 있어가지고 그 펜더 생소리를 그 펜더 생소리를 인우 씨가 Ibanez 헤드로 피아노를 쳐가면서 연주하는 걸 잠깐 묘기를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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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진짜 힘든데 이거?
<laughs> 아, 그래도 잘 조금만 해도 독자님들은 되게 좋아하실 겁니다.
이게 잘 안 돼요. 위치 선정을 좀 하고 해야 돼.
예, 음.
픽업도 바꿔야 되잖아.
아, 뭘 바꿔 그냥.
네. 자, 갑니다. 삼 단, 사 단.
일단
아이고, 도.
<laughs>
다 들어봤습니다.
오, 예. 아, 엄청난, 엄청난 묘기였습니다.
<laughs> 아, 이거는 이것도 해야 되지, 이것도 눌러야 되지, 이것도 쳐야 되지.
예, 그렇, 예, 그렇습니다.
정신 없네 이건.
그 뭐 러시아의 개들이 같은 사람도 있는데 그거 무슨 그렇죠.
네, 하긴 게디, 게디리는 정말 대단하죠. 예, 그렇습니다.
대단한 사람이죠. 예. 개들이, 야.
네, 지금 이제 펜더 클린 톤 다 들어보셨고요.
네.
이번에는 마샬의 클린 톤 한번 또 들어보겠습니다.
마샬 개인, 마샬 클린턴. 음.
네, 마샬의 클린 톤은 요런 오 단 사운드, 그리고 사 단은
이게, 이게 이렇게 좀 와일드하고 조금 고성능 픽업인데 아예 디마지오하고 Ibanez하고 합, 합해갖고 만들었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래서 아이비제트라고 써져 있군요.
디마지오 Ibanez 픽업인데요. 예, 디마지오 아이비제트죠.
네,
예.
삼 단, 이 단.
어, 좋다.
오, 이거 완전
어, 완전. 어, 이렇게 짝짝, 어, 좋네요.
어쩜 이렇게 그냥 짹짹거리지? 예.
오. 네, neck radius는 사백 밀리미터고요. 그리고 사백 밀리미터라 그러면 거의 평면이란 얘기죠. <laughs>
그렇습니다. 거의 뭐 평면이에요, 실제로.
평면이에요.
예, 거의 뭐 그런 뭐, 뭐 평면 티비 같은 그 느낌의 완전 반듯하게 펴져 있는 그런 느낌 받으실 수 있고요.
예. 음, 그런 거죠. 예. 음, 음,
그리고 이게 저는 요 프리미엄 시리즈가 이게 좋은 게 요런 디자인 같은 거 여기 보면은 헤드에도 이렇게 top이 정갈하게 올라와 있고 이런 뭐 색상의 마감 처리라든가 이런 것들, 그리고 요거 있죠.
음. 아, 맞다.
이 뒤쪽에 이제 뭐 제로 포인트 시스템, 이건 뭐 여러분들 요거, 예, 요거 훅훅훅 조절해 가지고 뒤쪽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음, 다 아시죠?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트러스를 네, 깔 수가 있기 때문에 어, 한번 보여드리죠.
깔 수가 있죠. 이렇게. 예, 까지 마세요. 예, 예, 깠습니다.
예, 요렇게 까갖고 네, 요 안에서 이렇게 삭삭삭삭 조절하실 수 있게 되어 있죠.
피크로 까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모든 게 다 뭐 드라이버나 이렇게 하드웨어 없이 다 손이나 무슨 젓가락, 피크 같은 걸로 다 조작이 가능한 거죠.
음, 그렇습니다. 네, 메커니즘의 결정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최 사장님 부탁인데요. Ibanez라고 써있는 백 좀, 알지라고 써있는 백 좀 밑에 검은 겁니다.
음.
밑에 검은 거. 예. 그렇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최 사장님. 예. 자, 이게 이런 대단한 백에 들어있습니다. 야, 멋지네요.
이게 좋아요. 요 폼 케이스가 깔끔하고요.
이게 좋아. 예, 음, 폼 케이스 좋아요. 예. 가볍고요.
무게도 가볍고, 예, 그러면서도 좋고.
가볍고 기타 보호도 잘 되고 기타 진짜 가볍네요. 제가 뭐 이렇게 손가락 하나로, 아우, 진짜 가볍네.
좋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마샬.
다른 리듬을 좀 쳐볼까? 가보겠습니다. 맞아요.
오, 잘 들어봤습니다.
자, 그래서 가격이 이십오 주년 anniversary 한정판이기 때문에 이백오십만 원인 줄 알았거든요.
네.
이백오십만 원에 딱 반이네요.
네, 그렇군요.
<laughs> 그 정도.
왜냐하면은 이십오 주년 기념 모델이 두 대가 나왔기 때문에 아, 합쳐서 이백오십을, 네.
예, 그러니까 두 개를 사면 이백오십만 원이고 하나만 사시면 그거에 반값 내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이게 굉장히 입자가 고운 느낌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디마지오에서만 하면 입자가 굉장히 고운, 고운 느낌이 들거든요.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게 너무 찰,
네, 그리고 아이엔에프 쓰리포만 갖고 하면요, 또 입자가 너무 굵어요.
예, 터덜터덜하죠, 막. 예.
네, 그, 그 저가형 때 이제 알지 시리즈, 알지 뭐 이오공 이런 데서 들으실 수 있는 조금 더 부스러졌으면 좋겠는 곱지 않은 distortion 사운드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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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맞아. 예.
그거에 한 중간 정도 된다고 보시면 좋겠는데, 저는 요거보단 좀 더 부스러졌으면은, 네, 좋지 않았을까.
아, 아, 더 입자감이 더 곱게. 그럼 아, 크런치 박스를 한번 넣어볼까요?
네.
그 디스토 마샬 distortion에다가 같이 넣으면
입자가 더 고와지진 않고요.
아, 고하지는 않고 더 거칠어지네요.
네, 그냥, 네, 그냥 그렇습니다.
예, 부스러지네.
굵은 것끼리 섞은 거죠.
예.
네.
<laughs> 그렇죠. 뭐가 좀 이렇게 물과 기름같이 섞였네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어쨌든 가장 뭐 전형적인 톤이라고 할 만한 건 역시 이 톤이지만 네. 요게 좀 더 부스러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듭니다.
예, 그러면 이번에는 인우 씨부터. 아, 제가 어차피 소주를 줘야 해장국을 주니까.
아니요, 뭐 해장, 해장하고 소주 먹어도 좋죠. 네.
아, 그렇죠. 낮술도 괜찮죠. 먼저 해장국부터 주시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한 줄 평과 함께 해장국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뭐 이거는 이제 뭐 프리미엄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격대가 백만 원대 초반 정도에 이제 작용이 되어 있는데도, 적용이 되어 있는데도 뭐 여러 가지 그런 스펙들이나 이런 게 충분히 훌륭하게 나와 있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 뭐 생일 기념으로 나온 이런 모델 그 예, 제이크래프트의 좀 낮은 급이라고 또 할 수가 있겠네요.
제이크래프트급이죠 거의.
그러니까 이십오 주년을 맞았을 때 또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참 신경을 쓴 모델이니만큼 조금 네, 선택할 만한 네, 모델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한 줄 평을 드리자면요. 스물다섯 살 생일을 노려라.
아, 그렇죠.
네, 왜냐면 또 서른 살 되고 마흔 살 되고 이러면은 요런 걸 내겠어요.
그렇죠. 좀 중후하겠죠?
<laughs> 네, 그렇죠.
<laughs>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저는 어, 해장국 세 그릇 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해장국 세 그릇 받고 일단 한 줄 평을 해야 되는데 과연 중년 남자한테 어울릴까? <laughs> 제가 Ibanez를 갖고 블루스를 치는 그날까지 열심히 연구해 보도록 하고요.
네. 네.
해장국 세 잔 받고 소주 세 잔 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건 뭐 해장을 한 의미가 없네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 알지 원 이십오 프리미엄 시리즈 봤고요.
음.
다음번에도 Ibanez 기타가 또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기타니까 한번 좀 살펴보시고요. 채널 변경해 주지 마시고 채널 고정해 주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Gear Times.